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 송도 더샵 센트럴파크 이 차 아파트 육십 평형 경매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이 타경 팔백육십일 번입니다. 감정가는 이십일억 천이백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십팔억 삼천오백만 원, 전용면적 사십사 평형에 분양면적은 육십 평형으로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십사억 칠천팔백사십만 원입니다. 입찰보증금은 일억 사천칠백팔십사만 원이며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참고로 이 차 유찰 시 삼 차 최저가는 십억 삼천사백팔십팔만 원이며 삼 차 입찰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칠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연수구 송도동 더샵 센트럴파크 이 차 아파트 경매물건은 인천 지하철 일 호선 센트럴파크 오십오, 오백, 오백오십 미터로 채도각 송도 국제학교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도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 연수구 송도 더샵 센트럴파크 이 차 매물은 대지권 십오 점 구 평형에 전용면적 사십사 평형, 분양면적은 육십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기준으로 이십일억 천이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십사억 칠천팔백사십만 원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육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 최저가 십 퍼센트인 일억 사천칠백팔십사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송도 더샵 센트럴파크 이 차 육십 평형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십팔억 오천만 원, 하위 평균가는 십칠억 사천오백만 원, 상위 평균가는 이십억 오백만 원입니다. 전세가는 십일억 오천만 원에서 십삼억 오천만 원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포스코건설이 시공하여 이천십일 년 팔월에 사용승인된 아파트로 총 삼 개동에 육백삼십이 가구가 입주하였습니다. 가구별 주차 대수는 이 점 사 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사십구 층 중 사십오 층 육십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 십일월 구일에 설정된 신한은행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칠억 오, 칠억 오백육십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십오억 이천칠백팔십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전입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 일 명이 체크되고 있으며 이는 소유자와 함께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송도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더샵 센트럴파크 이 차 아파트 육십 평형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일 년 팔월, 팔월에 이십일 층이 이십억 원에 매매되었으며 최근 현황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내 탑평형대의 최근 매매 내역을 살펴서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송도 더샵 센트럴파크 이 차 아파트 육십 평형 매물호가는 이백삼 동 남동향 고층이 이십육억 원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변동폭이 크게 발생하고 있는 송도 아파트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연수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칠십팔 퍼센트, 매각률 삼십이 퍼센트에 경쟁률은 오 점 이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천 연수구 인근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를 안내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면책 조건으로 안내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연수구 송도동 송도 더샵 센트럴파크 이 차 아파트 육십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